구십사 년 개띠, 음, 부지런하게 돌아다니는 데에서 이런 귀인을 만나고 귀인을 만나서 이런 금전의 운이, 음, 트일 때이다. 그렇기 때문에, 음, 조금 집에 있는 것보다는 좀 조심조심 해서 사람 많이 모인 데나 이런 데는 여러 가지 질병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겠지만은 활동성 있게 다녔을 때, 음, 이득이 있는 때입니다. 팔십이 년 개띠, 속에 판검사가 들어서 이거다 저거다 남의 행동에 대한 평가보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행동 평가를 해서 나부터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데, 그랬을 때 만나는 대인관계 이런 것들이 원활해지면서 금전 문이 열리는, 음, 그런 기운이 들어오는 때입니다. 칠십 년 개띠, 그동안 의기양양해서 나잘난 맛으로 세상 무서운 줄을 모르고 살았어라. 뭐 대인관계 이런 거 다 좋은데 자기가 살아온 그동안의 이런 대인관계가 좀 헛된 대인관계? 음, 그런 것들, 시간 낭비하는 대인관계 이런 시간들을 보냈으면 조금 자숙하고 대인관계를 요령 있게 하는 게 어떤 건지를 자기 자신을 파악을 했을 때에 금전문이 열리는 운이 되겠습니다. 오십팔 년 개띠, 내 인생에 대한 유종의 미를 어떻게 거둘 것인지를 생각해야 되는 때인데요. 자기 자숙 이런 것들을 조금 하지 않으면 좀 젊었을 때 혈기만 가지고 지금도 아직도 그런 마음에 막 젊은 혈기 이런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런 것들만 좀 고치면 차차 운이 좋아지는 그런 때입니다.